시편 1편은 기독교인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말씀이고 또 애송하는 성경 구절 가운데 한 구절이죠. 근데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복 있는 사람의 내용을 쭉 이렇게 읽어 내려갈 때 사람들의 관심하고는 좀 먼 내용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이라고 하는 것은 오복이잖아요. 건강하고 장수하고 자손이 번성하고 제명대로 살다가 객지에서 죽지 않고 편안하게 인생을 마감하는, 또 자신의 그 이빨을 가지고 있는 튼튼한 치아를 가지고 있는 것, 이거 우리 사람들은 다 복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기대하는데, 시편의 기자는 무슨 생각에서인지 그런 내용은 한 줄도 기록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렇게 복 있는 자에 대해서 정의를, 규정을 내리고 있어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사가 아닌데 이 복 있는 자에 대해서 어떻게 설교를 해야 좋을까, 이런 그 생각을 잠시나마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제 머리에 스치고 지나간 게 뭐냐면, 시편의 기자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진술을 한 거는 분명히 이 안에 굉장한 영적인 메시지가 있기 때문일 것이다. 또 단순한 영적 교훈 차원이 아니라 시편 기자 자체가 정말 복 있는 사람은 바로 이거야 라고 하는 자신의 신앙 고백적 차원에서 시를 쓴 것이 아닌가. 이 시편이라고 하는 것은 한편의 시이면서 동시에 찬양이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의 시가 시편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내용을 잘 이해를 하면 시편 기자가 어떤 의미에서 이런 자신의 신앙 고백적 찬양시를 지었는가를 이제 알 수 있고, 그것이 그저 성경책에 기록된 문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하는 우리 모두의 이제 찬양의 시가 되어야 하는 거죠. 그저 남의 다리 긁는 식의 말씀이어서는 아주 곤란하다 이 말이에요. 이 시편 1편을 우리가 이제 이 시편 기자의 의도대로 풀이를 하고 이해를 하려면요, 여기에 나와 있는 단어를 성경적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어떤 자를 가리켜서 성경은 악인이라고 하며 죄인이라고 하고 오만한 자라고 하는가를 먼저 잘 파악을 해야 돼요.
단지 우리가 세상에서 알고 있는 국어사전적 의미의 악인이나 죄인, 오만한 자로 이거를 이해하고 시편을 해석해 버리면 시편 기자의 의도와 빗나가 버리는 해석을 하고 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을 악인이라고 할까요? 얼굴에 땀이 흐르도록 수고해야 먹고 살 수 있는 품팔이 인생, 종과 같은 운명에 처해진 사람, 그걸 성경은 악인이라고 해요. 아니, 자기가 수고하고 땀 흘려서 수고한 만큼 먹고 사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왜 악인이냐? 저 목사 아침밥 잘 먹고 왜 쉰소리 하냐? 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성경을 면밀히 읽어보면 선악과 따먹기 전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서 청지기로 살았죠. 청지기는 말 그대로 그저 하나님이 허락한 것을 맡아 관리하는 자였어요. 자기가 땀 흘리고 수고한 만큼 그에 따른 삯을 받아 살아갔던 종과 같은 역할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것들을 관리하며 살아갔고 하나님께서 무상으로 비를 내려주시고 햇빛을 내려주시고 그에게 먹을 것을 무상으로 공급해주는 그러한 삶의 원리와 방식 속에 살아갔었거든요. 근데 사람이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에서 추방되면서 그 인생이 완전히 품팔이 종의 인생으로 전락하고 말았죠. 너는 얼굴에 땀이 흐르도록 수고해야 먹고 사는 그 인생으로 너는 규정지어졌어. 그리고 마침내 너는 흙으로 돌아갈 거야 라고 하는 그 운명이 확정되고 말았죠. 그래서 그와 같은 삶의 방식 속에 갇혀버린 인간, 그 인간을 성경은 악인이라고 해요. 그럼 목사님, 나쁜 짓 하는 악당은 그러면 악인이 아닌가요? 라고 물으시면 저로서는 굉장히 답답한 거죠. 이 세상에서 나쁜 짓 하는 악당도 악인이죠. 그것도 악인이 아니라고 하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죄인에 대해서 이제 또 생각해 보죠. 죄인. 하나님과 은혜의 관계 속에 연합되어 있던 상태에서 빗나가서 벗어나서 자신의 행위와 자신의 열심과 자신의 주목으로 자기 인생을 책임지며 먹고 살아가는 개별적 독립체, 그걸 성경은 죄인이라고 해요. 그럼 또 여러분 질문하겠죠. 목사님, 그러면 이 세상에서 윤리도덕적으로 비난받을 짓을 하고 이 세상에서 정한 실정법 어긴 사람은 죄인 아닌가요? 라고 묻는다면 저로서는 참 또 열불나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죄인도 다 포함해서 죄인이고, 성경은 더 본질적으로 궁수가 활을 쐈는데 그 활이 은혜라고 하는 과녁에 딱 맞지 않고 빗나가 버린 것, 그걸 하말티아라고 그래요. 그걸 죄인이라고 합니다, 성경은. 자, 그 다음에 오만한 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 머리가 되어 살아가고 그럼으로써 내가 선악 판단의 주체가 되어 살아가는 상태, 그런 사람, 그걸 성경은 오만하다 이렇게 말해요. 그 사람은 진정한 주인이고 진정한 왕인 하나님을 비웃고 조롱하죠. 그래서 오만함의 뜻이 비웃다, 조롱하다예요. 악인, 죄인, 오만한 자. 이게 선악과 따먹은 인류의 상태죠. 그러면 이 세상 사람치고 악하지 않고 죄 없고 오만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단 한 사람도 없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라고 아주 선언을 해버렸죠. 이런 얘기는 교회 안에서만 통용이 되고 교회 안에서도 이 말씀을 면밀히 읽어보고 아, 아멘 하는 사람에게서나 수용될 수 있는 얘기지, 이런 얘기를 밖에 나가서 얘기하면 이 세상에서 성실하게 정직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은 당신 화장실 뒤로 좀 와봐, 이제 이렇게 돼요. 근데 성경은요, 한치의 타협이나 양보도 없이 선악과 따먹고 에덴에서 추방된 사람의 실상을 이 세 단어로 딱 요약한다는 거예요. 악인이요, 죄인이요, 오만한 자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그 다음 이제 단어를 보면 복 있는 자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그 율법을 묵상하는 자로다 라고 시편 기자가 진술을 했잖아요. 이 말씀을 이제 어떻게 이해해야 하느냐라는 이제 큰 숙제를 만나게 되죠. 어떠한 태도와 어떠한 삶을 살아가면 주야로 율법을 묵상하는 자가 되는 거죠. 아침 저녁으로 큐티한다. 성경을 암송하고 낭독한다. 성경을 베껴 쓴다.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일에 이력이 붙은 사람이 있죠, 성경에. 누굽니까? 바리새인을 포함해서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은 신명기 6장에 있는 그 쉐마에 따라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손목에다도 성경 구절을 적어서 다니고 집 현관문에다도 성구를 적어놓고 나가면서 그 성구를 읽고 입맞춤을 하고 외출했다가 돌아올 때도 그 말씀에 입맞춤을 하고 그 다음에 성경 노트를 써가지고 시도 때도 없이 꺼내서 읽고 암송하고 그 다음에 서기관들은 얼마나 이 말씀에 대한 경외심으로 성경을 베꼈었냐면 야훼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냥 쓰는 게 아니죠. 붓을 다시 깨끗한 물에 빨아가지고 먹도 새로 찍어서 야훼라고 발음도 하지 못한 채 그 경외심으로 했던 사람들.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에 행할 때에든지 누웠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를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말씀 그대로 지켜보려고 정말 애를 썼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이런 유대인들을 향해서 너희들 정말 주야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들이구나, 이런 복 있는 사람들 같으니, 이렇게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 오히려 그들을 향해서 이런 회칠한 무덤 같으니, 이런 독사의 XX야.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은 정말 칭찬에 인색하신 분이기 때문에 동족 유대인들을 향해서 그런 독설을 퍼부었을까요? 여호와의 율법을 잘못 묵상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율법을 제대로 묵상하면 내가 악인이요, 선악과 따먹은 죄인이요, 내가 선악 판단의 주체가 되어 하나님처럼 주인 행세하며 살아가는 오만한 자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 들통이 나고 발각이 돼요. 그래서 어린 양의 희생, 그분의 대속이 없이는 나는 살 길이 없는 존재구나가 깨달아지고 드러나는 것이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 유대교는 하나님의 율법을 자기가 열심히 실천하고 행함으로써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으려 하고 하나님께로부터는 의롭다 인정을 받으려고 그렇게 애써서 그 율법을 지키려 했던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죄인으로 드러나고 악인으로 밝혀지고 오만한 자라는 것이 말씀을 통해서 발각된 게 아니고 내가 얼마나 의로워, 내가 이 말씀대로 실천하며 사는 내가 얼마나 정당해 라는 곳으로 가버렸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께서는 두 글자로 외식이라고 말했죠. 외식이라는 건 뭐냐면요, 마스크를 쓰는 거예요. 내 실상과 내 실체는 악인이요, 죄인이요, 오만한 자인데 마스크를 딱 써가지고 의인인 척 하는 거. 불교는 뭘까요? 불교는 내가 나를 열심히 수련하고 나를 잘 관리하고 도를 닦는 거예요. 그래서 도를 이렇게 일심으로 정진하여 닦아서 득도한 내가 너무 자랑스러운 거예요. 너무 만족해. 그걸 두 자로 자뻑이라고 그러죠. 쉽게 말해서 호박인데 매일같이 돌을 닦아서 수련을 하고 광을 내고 거기다 줄을 긋고 자기가 수박인 줄 아는 거. 그러면 교회는 뭘까요? 불교와 유교의 짬뽕이죠. 교회에서 여러분 많이 들었던 내용이 뭐예요? 말씀의 생활화잖아요. 그게 유대교예요. 유대교를 아주 축약해서 말하면 말씀의 생활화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그런 말 많이 들어봤잖아요. 자기가 그 말씀의 생활화를 잘하면 골방에 들어가서 아이고 대견해라, 아이고 대견해라. 불교처럼 자기가 자기의 머리를 쓰다듬는다. 그런 자신이 너무 만족하고 자랑스럽고. 그러니까 제가 교회를 이렇게 도매금으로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 교회에서 한 38년 그런 신앙교육을 받고 되돌아서 봤을 때 교회의 그 신앙 패턴이 그런 거라는 거예요. 불교와 유교의 짬뽕 같고. 그러면 성경이 진정 말하고 있는 신앙은 뭐냐? 성경의 신앙은 굉장히 간단해요.
예수가 그리스도로 드러나고 우리 인간이 그 그리스도 구원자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야 할 대속의 은총을 입어야 할 죄인으로 발각되는 것. 그게 성경이 말하는 전체적인 내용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요, 그 자에게 덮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선악과 따먹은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짐승을 잡아 가죽옷을 입혀주세요. 그 심판과 저주 아래 있는 그 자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덮어주시고 가리워 주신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그 놀라운 영적 메시지를 전하고 있죠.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의 말한 바 그 불법을 사하심을 받고 그 죄를 가리우심을 받는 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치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사도 바울은 성령의 영감을 받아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어요. 정확한 풀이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의 옷자락, 그 피 묻은 옷자락으로 우리의 죄가 가리움을 입고 우리의 악함이 덮어짐을 입고 우리의 오만함을 겸손하다고 인정을 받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편은 이렇게 시작이 돼요. 그 사람 복되다. 감탄사로 되어 있어요. 시편 기자가 그렇게 시를 시작하고 있고, 그것은 그저 문학적 표현이 아니라 자기의 신앙 고백인 거죠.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이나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나 다 똑같다는 걸 아셔야 돼요. 나는 쟤들하고 틀려. 나는 악인의 꾀에 넘어가지 않아. 난 죄인의 길에 서지 않아. 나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나는 근처도 안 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 저들이나 다 똑같아요. 차이는 뭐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겨 당신의 피 묻은 옷자락으로 덮어준 자가 있고 용서받은 자가 있고 벌거벗은 채로 막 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의 눈에.
아주 한 끗 차이 같죠? 그런데요, 그 운명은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시편 기자가 말미에 뭐라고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그 의인의 길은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했죠. 의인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인정하다라는 단어가 뭐냐면요, 히브리어로 야다를 썼어요. 이 야다라고 하는 것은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안다는 거예요. 지식과 정보 차원에서 아는 게 아니라 서로 간에 친밀한 교제 가운데 있고 저 사람의 속마음을 서로 안다는 거예요. 그게 야다예요. 부부가 서로 친밀한 가운데 그 사람의 속성과 취미와 기질과 모든 것을 알듯이 예수의 피 묻은 옷자락으로 그것이 가리움을 받고 사함을 받은 자 아니야? 하나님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사람을 보고요? 아니요. 피 묻은 옷자락을 보고 하나님이 그렇게 그 사람을 평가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의 옷자락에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 오만함이 가리움을 받고 덮어짐을 받는 그 사람 복되도다. 이 해를 마무리하면서 찬송시로 터져 나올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